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사람의 관계도, 감정도, 우리의 몸도 모두 흘러가고 변해갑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 변화를 두려워하며 그대로이길 바라죠. 그래서 괴로움이 생깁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구름이 흘러야 하늘이 드러난다. 변화는 이름이 아니라 새로움의 문입니다. 무너지는 것처럼 보여도 그 자리에 다시 꽃이 피어나듯 모든 변화는 우리를 성장으로 이끕니다. 오늘의 변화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 끝에는 또 다른 시작이 있습니다. 오늘 하루 그대의 마음이 고요하기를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세요. 그 마음 하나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.